미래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달린다 는 기아의 확고한 의지를 담은 상징입니다. 날카롭게 벼린 LED 헤드램프에서부터 힘있게 솟아오른 리어 펜더까지 EV6는 혁신을 속삭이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외칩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디테일이 마치 고급 소설의 장면처럼 차례로 펼쳐집니다. 공기역학적 프로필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공기저항 계수를 낮춰 바람을 매끄럽게 가르며 달릴 수 있도록 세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손끝이 닿으면 부드럽게 나오는 flush door handle은 미래지향적인 환영 인사처럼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기아는 마치 움직이는 프리미엄 라운지를 만들어 놓은 듯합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표면, 친환경 소재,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과도하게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현대적 고급스러움이 가득합니다. 두 개의 12, 3인치 스크린은 매끈하게 이어져 있으며 필요한 모든 정보와 조작을 손끝에 전달합니다. 해상도는 마치 3D 홀로그램처럼 또렷하고 ambient lighting은 주행 분위기를 은은하게 감싸줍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좋아하는 음악을 콘서트홀로 바꿔줍니다. 이 우아함 속에는 EV6의 심장, 즉 짜릿하고 무공해인 전기 퍼포먼스가 숨쉬고 있습니다. 최상위 GT trim은 무려 최대 576마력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단 3.5초 만에 끝냅니다. 슈퍼카 영역의 기록을 전기 특유의 조용함과 즉각적인 토크로 구현해냅니다. 기본 모델조차도 가속감이 경쾌하고 추월이나 합류가 한층 자신감 넘칩니다. 속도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EV6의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은 5분 만에 최대 100km 주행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 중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에 주행 준비가 끝나는 셈이죠. 완충 시 주행거리는 500km를 넘어 주행거리 불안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지워버립니다. 핸들링 또한 뛰어납니다. 배터리 배치로 인한 낮은 무게중심, 정교하게 세팅된 서스펜션 덕분에 산길 코너링부터 도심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역시 기아의 최신 DriveWise 기술이 총집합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사고를 막아주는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언어는 기아가 Opposites United라 부르지만 한마디로 표현하면 압도적입니다. 유연한 곡선과 날카로운 선이 공존하며 정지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긴장감을 전합니다. 리어 라인은 압권입니다. Full wide LED light bar, 독창적인 테일게이트, 그리고 스포일러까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어우러져 있습니다. EV6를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전기차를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주유소를 찾을 필요 없고 엔진오일 교환도 없으며 배출가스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능, 편안함, 스타일 모두에서 어떤 타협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 가지 모두를 한 번에 얻습니다. 기술 면에서도 첨단입니다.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로 차량 기능이 계속 진화하며 무선 스마트폰 연결, 고속 무선 충전, 다수의 USB-C 포트로 모든 승객이 디지털 라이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히트 펌프 시스템은 추운 날씨에도 효율을 유지하며 쾌적한 실내 온도를 제공합니다. 패밀리카로도 손색없습니다. 뒷좌석 공간이 넉넉하고 평평한 바닥 덕분에 발 공간 경쟁이 없습니다. 트렁크는 넓으며 앞쪽 보닛 아래 frunk까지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기아의 업계 최고 수준 보증 프로그램까지 더해집니다. 단순히 차를 사는 것이 아니라 안심을 함께 사는 셈입니다. 그러나 EV6의 진짜 매력은 감각에 있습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면 찾아오는 고요함, 그리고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폭발하는 힘. 변속 충격도, 엔진 진동도 없이 오직 순수하고 직선적인 가속만이 당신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이건 중독적입니다. 미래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EV6는 단순히 전기차를 원하는 사람만을 위한 차가 아닙니다. 최고의 주행 경험을 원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차입니다. 성능, 기술, 환경, 디자인 어느 이유로든 EV6는 모든 기대를 뛰어넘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빠르게 변하는 지금, 기아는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선도하고 있습니다. EV6는 오늘의 도로 위에서 달리는 미래의 완벽한 비전입니다. VVIP Auto Series 한 줄평. 기아 EV6는 기아 역사뿐 아니라 자동차 업계 전체의 이정표입니다. 압도적인 가속, 라운지 같은 실내, 초고속 충전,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까지. 전기차가 이렇게 매혹적이고 실용적이며 운전의 즐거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앞서가는 삶을 선택한다면 EV6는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니라 정답입니다.